근데 이건 뭐라 그래? 이건 뭐라 그래?
액점.
액점?
응.
액점은 뭘로 만든 거야?
그냥, 뭐랄까, 모르겠어.
액괴하고 액점하고 달라?
응.
점토야? 그러면?
응.
아니네.
액체 점토.
점액질, 액체 점토? 아, 액괴는?
액체 괴물.
액체 괴물? 그때 아빠 사준 풀 같은 걸로 만든 거?
응.
이건 누가 만들었어?
내가.
네가 만든 거야?
응.
뭐 가지고 만들었어?
몰라. 기억 안 나. 그냥 막 만들었어.
기억 안 만들었어? 뭐 섞어서?
응.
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?
응.
아, 그렇구나. 좀 만지다 보면 조금 이렇게 부드러워져?
응.
음, 양이 부풀어?
그리고 부풀어, 양이. 응.
아, 그래? 그럼,
그래서 통에 넣기가 힘들어.
아,
그래서 일부러 양을 좀 줄였어.
아, 와, 그건 뭐 기술이야? 반죽하는 것 같아. 와, 밀가루 같아. 기술 한번 보여줄 수 있어?
기술 몰라.
아, 아빠 저 류현진 야구 봐야 되겠다.
아, 진짜.
응, 기술 한번 보여줘. 아빠 지금 팔 아파. 그만하면 안 될까?
마음대로 해.
알았어. 이렇게. Thank you.